서로 망상 써놨다. 이렇게 채워줄게.
아, 3명 들어왔다? 와, nice. Nice. Last 아직 못 들어온 거.
들어왔을 수도 있음.
낙하 낙하 나 방금 낙하.
들어왔다.
방금 들어왔다. 방금 들어왔다.
들어왔다.
에? 방금 들어왔어. 방금 들어왔어. Nice.
아, nice. Nice.
아, 총을 맞았다.
다 잡았고? 야, 이거 들어와.
앞에 있는데?
Last player standing. One enemy remaining.
얘 어디 갔지?
Nice.
이렇게 하나 나온다. 와.
오.
111. Nice.
잡아놨어.
오.
Nice. 오멘 위치 모름.
오.
사이트 recon 던질게. 오.
One enemy remaining.
백사 백사.
와, 방금 내 화면 본 사람. 아, 없지. 내가 나중에 이거 진짜.
그리고 여기 할 듯?
One enemy remaining.
얘 숏 들어간 거 모르겠다. 뭐야. 있다. One head. 잡았다.
Nice.
내 엄마는 잘 자.
아, 나한테
진짜였다고?
나한테만 그래.
와, 각불도 하네. 안 돼. 이게 연막이. 하나 더 있었는데, 미네.
오씨. 저거에 죽었으면 그냥 울었다.
<laughs> 아, 35구나.
One enemy remaining.
Now for revealing area.
30 seconds left.
Planted.
오이.
너 아니었네.
30 seconds left. One enemy remaining.
어디?
A 조심. 어, nice.
으.